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채진석 강사입니다. 하하하하하하하. 오늘 제가 온 곳은 어디냐면 바로 태양의 후예 촬영지죠. 네, 강원도 태백에 있는 태양의 후예 영화 촬영지에 왔습니다. 지금 옆에 보면은 이렇게 큰 탱크하고 군용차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뭐 홍보관이나 뭐 이런 것들도 있네요. 옆에 보면은 이런 의무대 같은 그런 이제 의무실 같은 그런 것도 보이고, 아주, 안녕하세요. 네, 화장실이네 이쪽은. 네, 지금 공간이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쪽에 무슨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무슨 공사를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여기 옷 같은 걸 빌려 가지고 또 옷을 입고 돌아다닐 수 있나 봐요. 저기 매점도 보이고, 그리고 저 앞에 보면 헬리콥터도 있는데 제가 한번 헬리콥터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이 탱크가 진짜 리얼리티하네요. 탱크가. 네. 아, 네. 이런 데서 이제 저런 데서 옷 딱 빌려 입고 이제 걸어 다니면 뭔가 포스가 장난 아니겠네요. 근데 저도 집에 군복은 있어서, 네. <laughs> 물론 이런 이제 파병부대 군복은 아니지만 저는 개구리 군복이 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지금 최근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송송 커플의 그 동상이죠. 네. 송송 커플의 동상인데, 제가 실제로 좀 닮았나 안 닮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 송중기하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는지 한번 봐주세요. 송중기 씨를 닮은 것 같은가요? 네. 저렇게 지금 키스를 하고 있는데, 글쎄요. 송중기 씨보다는 제 친구를 좀 더 닮은 것 같은데. 네. 그리고 그 송혜교 씨도 <laughs> 송혜교 씨도 닮은지 한번 봐볼게요. 네. 송혜교 씨도 지금, 예, 뭐 헤어스타일은 좀 많이 닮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뭔가 이렇게 비주얼이 그게 닮았다 이런 느낌은 좀 덜 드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저거를 조각하는 입장에서는 저렇게 닮게 그리기는 굉장히, 닮게 만들기 굉장히 어려운가 봐요. 그리고 저번에 그 배용준 씨의 저런 동상도 있던데, 그것도 좀 별로 안 닮았더라고요. 그리고 안동에서도 뭐 저런 걸 본 것 같은데, 저렇게 동상 형식으로 만드는 거는 사람이 닮게 만들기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헬리콥터에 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옆에는 이렇게 큰 헬리콥터가 보이네요. 네.
근데 진짜 이거 막 날아다닐 수 있을 것 같이 아주 리얼리티하게 보입니다. 진짜 헬리콥터를 이렇게 만든 건지 모형으로 만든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크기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리얼리티하게 보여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저쪽에는 전시 상황을 연상케 하는 그런 건물도 보입니다. 예, 막 깨져 있죠. 카메라에 지금 담겨있나? 조금 더 가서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관계자의 출입을 금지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카메라로 깨어진 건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보면은 건물이 이렇게 부서져서, 네, 마치 실감나는 전쟁 상황을 연출시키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금 굴인데 지금 안에는 못 들어가게 되어 있네요. 저희 굴도 보입니다. 네. 이 공연장도 보이고, 지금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보는데 걸린 시간은 약 한 5분 정도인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아까 영상을 틀고부터 이게 돌아다니는 게 다거든요. 근데 안에 생각보다 뭐라고 해야 되지? 규모가 굉장히 크거나 한 것 같은 느낌은 조금 덜 드는데요. 그래도 뭔가 이 영화를 좋아하시는, 이 드라마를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여기 오셔가지고 이렇게 여기 이제 관광을 하시면은 굉장히 좀 매력적인 장소가 될 것 같아요. 의무대도 있고, 여기 있는 오늘, 옷이 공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저기에 체험하신 후 바르게 정리해 주세요 라고 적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사람이 지금 아직 없는 시간대인데 여기 지금 의무대거든요. 옷이 보이고, 그리고 지금 시원하라고 이렇게 에어컨도 틀어놨네요. 음악이 지금 있고, 지금 여기에 이제 태양의 후예 저 영상 같은 게 나옵니다. 저기 옷을 일단 입어보고 난 뒤에 다시 이제 놔둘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할 수 있네요. 지금 현재 뭐 돈은 안 받는 것 같은데 저거는 무료로 보입니다. 아, Korea free 와이파이. 예, 와이파이가 지금 무료로 된다고 적혀 있네요. 역시 이제 외국에서 오신 분들, 관광 오신 분들을 위한 배려가 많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기도 맨 의무대로 보이고, 이 안에는 뭘까? 잠깐만요. 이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으쌰. 안에 음악 소리가 들리는데, 네.
여기도 이제 드라마 속의 한 장면이 연출되는 그 장면인 것 같은데, 제가 사실 태양의 후예를 이게 듬성듬성 봐가지고, 네, 그래서 내용을 전체적으로 잘 모릅니다. 아주 간혹가다 그냥 TV 누가 틀어놨을 때 잠깐만 보고 이랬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음식을 파는 음식점으로 보이고, 홍보관이 있고, 그리고 PX도 보이네요. PX. 역시 군대 하면은 PX 아닙니까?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들어갈 수 있는 장소 같은데 사람이 계신 것 같아서 안에 지금 촬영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만약에 촬영할 수 있으면 이 영상 뒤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태백에 와서 영상 촬영을 이렇게 담아본 채진석 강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태백에 혹시 오실 분들은 여기에 오셔가지고 아마 꼭 한 번은 들리게 되는 그런 명소인 것 같네요. 여긴 자킨 토스관. 네, 자킨 토스관. 총도 볼 수 있고. 안에 사람이 계시나? 사람이 안 계신데, 지금 밖에 음악이 들려가지고, 예, 음악이 들려서 이제 저작권 문제 때문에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군번줄도 보이고 한데, 이렇게 태양의 후예와 관련된 그런 이야기들을, 네, 너무나 잘 감상하고 갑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태백 여행을 한 채진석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저 뒤에 저런 것들도 좋지만 확실히 강원도 태백 하면 산 아닙니까? 산. 예, 바로 이렇게 뒤에 보면은 이 뒤에 <laughs> 산이 엄청나게 예쁘게 멋있게 웅장하게 잘 펼쳐져 있어요. 아무래도 강원도라서 그런 것 같은데 중국 사람들은 이보다 더 크고 웅장한 산을 더 보겠죠, 근데. <laughs> 네. 아무튼 대한민국의 아주 유명한 베스트 영화 태양의 촬영지에서 이렇게 함께 여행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를 몇 번 하는지 모르겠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